안녕하세요. 경영지도사를 연구하는 경영지도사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시장조사론 기출문제 카이제곱하고 일원분산분석이 논술로 출제가 됐어요. 그리고 약술은 군집분석, 체계적 비체계적 오차, 층화표본추출, 이 차 자료조사. 자, 군집분석 제외 이건 전부 다 어, 재출제된 그런 문제들입니다. 카이자승도 재출제된 거고 일원분산분석도 재출제된 겁니다. 먼저 카이제곱의 독립성 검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역별로 소비자가 구매하는 선호 상표의 차이가 있는지를 검증한다. 그리고 교차 분석표를 보여줬다. 자, 이러면은 벌써 카이제곱의 독립성 검증이죠. 어, 상표는 요렇게 세 개의 상표고요. 지역은 요렇게 세 개 지역입니다. 아, 그러니까 명목척도 세 개씩 요렇게 서로 연관성이 있느냐 없느냐 카이자승의 독립성 검증입니다. 먼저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을 설정하시오. 거주 지역과 선호 상표는 독립적이다, 독립적이지 않다. 연관이 있다, 연관이 없다. 그 얘기이죠. 그 다음에 예, 기대빈도를 모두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이 기대빈도라는 것은요, A 상표일 확률이 삼백오십 분의 백사십입니다. 아, 삼백오십 분의 백삼십이 A 상표일 확률이죠. 그리고 일 지역일 확률이 삼백오십 분의 백사십입니다. 따라서 삼백오십 분의 백삼십 곱하기 백사십 이러면은 A 상표이면서 일 지역일 확률의 기대빈도가 되는 거예요. 이래서 첫 번째 셀의 기대빈도는 오십이 점 영이 됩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 요 두 번째 여기의 기대빈도는요, 삼백오십 분의 백오십 곱하기 백사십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요 육십이 여기 이일이 여기에 들어가는 기대빈도가 되는 겁니다. 이 기대빈도 개념은 이미 두 번이나 설명, 이때 이미 세 번 설명드렸네요. 세 번이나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예, 이때 예, 설명드렸던 그 내용, 이거를 관측 빈도하고 기대빈도를 말로 쓰는 거, 요거를 요, 요때 설명드린 요 내용을 보면서 잘 정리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각 셀의 비대, 기대빈도를 모두 계산을 하면은 요 테이, 요런 테이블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검정 통계량을 계산을 하라 그랬죠. 예, 그러니까 검정 통계량을 계산을 하는데 오십이 분의 오십 빼기 오십이, 육십 분의 육십 빼기 육십, 이십팔 분의 삼십 빼기 이십팔의 제곱. 예, 마찬가지로 사십이 점 칠 분의 사십 빼기 사십 점 칠의 제곱. 이런 식으로 이걸 다 쫙 계산을 다 해야 됩니다. 총 아홉 개 셀에 대해서 아홉 개 셀에서 이, 이런 식으로 계산을 다 하게 되면 검정 통계량은 이 점 구삼이 나오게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자유도를 계산하고 카이 자승의 임계치를 제시하고 가설 채택 여부와 결과를 해석하시오.
단측 검증입니다. 카이 자승 검증은 단측 검증이에요. F 검증도 단측 검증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따라서 단측 검증이기 때문에 유의수준 알파 값은 이분 알파가 아니라 그냥 알파입니다. 점 영오예요. 그리고 자유도는 행 빼기 일, 열 빼기 일이죠. 따라서 삼 빼기 일, 삼 빼기 일이기 때문에 예, 자유도는 사가 되는 거고요. 따라서 유의수준 점 영오이고 자유도 사입니다. 자유도 사죠. 유의수준 점 영오죠. 따라서 임계값은 구 점 사구가 됩니다. 임계값 구 점 사구이고요. 검정 통계량이 이 점 구삼이 나왔기 때문에 임계값 아래에 있게 되죠. 따라서 채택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H자료를 기각하지 못한다. 따라서 거주지역과 선호상표는 서로 독립적이다. 서로 연관이 없다. 예, 요렇게 결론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거요. 예, 이천이십, 이천십구 년도 문제 있죠. 이거 이천십구 년도 문제하고 이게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문제입니다. 이 두 가지 문제가 똑같은 문제입니다. 예, 똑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어, 또, 또다시 출제가 된다고 해도 뭐 이 정도 수준에서 출제가 될 테니까 꼭 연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때는, 어, 카이자승 검증의 과정을 써라라고 문제가 나왔고요. 이때는 관측 빈도가 뭐냐, 그리고 기대 빈도가 뭐냐, 그리고 분할표라는 게 뭐냐, 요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이런, 배, 일원 배치 분산 분석이 두 번째 문제로 출제가 됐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 들어갈 숫자를, 값을 계산하시오. 자, 기역이 평균 제곱이죠. 자, 절편의 평균 제곱, 평균 제곱이라고 하는 거는요, 제곱합 나누기 자유도입니다. 그러니까 기역에 들어갈 거는요, 이 구백오십 점 육이오 나누기 일이에요. 구백오십 점 육이오 나누기 일. 그리고 니은에 들어갈 거는 칠십일 점 팔칠오 나누기 삼입니다. 칠십일 점 팔칠오 나누기 삼. 따라서 기역과 니은에는 각각 구백오십 점 육이오하고 이십삼 점 구오팔이 각각 기역, 니은에 들어갈 거고요. 디귿은요, 예, 디귿은 여기 평균 제곱 나누기, 그러니까 절편의 평균 제곱 나누기 오차 평균 제곱이고요. 리을에 들어가는 거는요, 광고물의 평균 제곱 나누기 오차 평균 제곱입니다. 따라서 디귿은요, 여기 기역에 들어가는 게 구백오십 점, 예, 그러니까 구백오십 점 육이오죠. 그리고 오차 평균 제곱이 점 구공삼이죠. 따라서 구백오십 점 육이오 나누기 점 구공삼 하니까 천오십이 점 칠사일, 요게 디귿에 들어가는 거고요. 리을에 들어가는 거는 아까 니은에 들어가는 게 이십삼 점 구오팔이죠. 나누기 여기 오차 평균 제곱인 점 구공삼. 예, 그러면은 이십육 점 오삼이, 요게 리을에 들어가는 겁니다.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 들어가는 각각의 숫자가 요렇게 계산이 돼서 나왔습니다.
요거요. 요 문제요. 요 문제 여기 이천이십삼 년도 이원 배치 분산 분석 요인 디자인 요때도 요때도 요 문제 똑같은 문제 나왔습니다. 참고로 이때는요. 요 자유도 구하고 평균제곱 구하고 F값 구하라는 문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 문제가 연, 요 세 개가 동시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결국은 저희가 이제 그 연습을 할 때 분산 분석, 분산 분석표 계산하는 연습을 계속 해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분산 분석표를, 분산 분, 이게, 이게 분산 분석표거든요. 이 분산 분석표를 쓸 수만 있으면, 그러니까 분산 분석표를 구할 수만 있으면 이 주어진 문제 얼마든지 계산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분산 분석표라고 하는 거는요, 분산 분석에서도 나오지만은 회귀 분석에서도 나옵니다. 회귀 분석에서도 이 똑같은 분산 분석표 계산을 해요. 그러니까 이 분산 분석표하고 회귀 분석에서 나오는 분산 분석표하고 요거 저 작성하는 법, 결국 이게 분산 분석표 작성하는 법에서 나오는 문제잖아요. 예, 그거 꼭 연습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표의를 해서 그 가설의 기각 여부를 설정을 해라, 에, 설명을 해라 그랬는데, 자, 광고물 시안의 F값이 리을이 결국은 얼마가 나왔으니 이십육 점 오삼이가 나왔죠. 리을 값이. 그리고 p-value가 점 영영영입니다. p-value가 영 점 영영영이니까 알파 값 점 영오에서 에이치 제로를 기각한다. 그 에이치 제로를 기각한다는 얘기는 적어도 두 개 이상의 광고물 시안에 따른 브랜드 태도의 차이는 발생한다. 이게 가설의 결론이죠. 자, 그러면 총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광고물 시안 중에서 적어도 두 개 이상은 브랜드 태도의 차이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각각 어떤 광고물 시안에 대해서 이 브랜드, 그 브랜드 태도의 차이가 나느냐, 요거를 물어봤습니다. 요게 사후 비교예요. 사후 다중 비교가 필요한 이유를 설명을 해라. 표의 결과에 따라 네 개의 광고물 시안 중 적어도 두 개 이상에서 브랜드 태도의 차이는 발생한 걸로 밝혀졌습니다. 따라서 사후 비교를 통해서 어떤 광고물 시안에서 차이가 나는지를 추가로 밝혀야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 터키 방법인데요. 터키 방법은 셀당 관측치가 동일한 경우에 사후 비교 방법이고요. 만약에 셀당 관측치가 서로 다르다 그러면 쉐페나 본페르 방법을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뭐 굳이 그런 것까지는 할 필요 없고, 예, 터키 방, 이, 이 말도 빼면 돼요. 어쨌든 요거까지만 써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표의 결과를 가지고 광고물 시안 선택과 그 근거를 써라. 자, 보시면 원래는요, 원래 그 에스피에스에스 통계 분석을 하면은 여기에, 여기에 이렇게 별표가 이렇게 붙습니다. 별표가 원래 붙어요. 붙어, 결과에 그 별표가 붙은 걸로 나와요. 그리고 이제 별표 여기 별표는 뭐 점 영오에서 유의한 걸로 나타났다라고 여기 코멘트가 나옵니다. 따라서 원래 오리지널로 이제 겨-, 통계 결과를 딱 보면은 요 별표 붙은 것만 딱 봐도 아, 뭐랑 뭐랑 차이가 나는구나라고 대번할 수가 있는데, 여기 문제에서는 요 지금 별표를 떼고 물어본 거예요.
굳이 굳이 이런 별표를 떼고 물어볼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진짜로 패키지 돌리면 여기 별표 이렇게 다 찍혀 나오거든요. 예, 실제로 패키지를 돌리면 별표가 찍혀 나오는데 굳이 이 별표를 떼고 이렇게 물어볼 이유가 있을까 싶어요. 뭐 어쨌든 물어봤는데 이거는 이거 유효확률 보면서 체크하면 되죠. 유효확률이 점 빵빵빵이라는 얘기가 점 영어에서 유의하다는 얘기죠. 이 점 빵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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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빵빵빵, 예, 요 빵빵빵 찍힌 거를 보면은 유의하다. 그러니까 빵빵빵이라는 얘기는 여기 이제 여기에 별표가 찍힌다는 얘기입니다. 예, 실제로 이제 그 통계 결과 분석을 보면 여기에 이렇게 별표가 찍혀서 나와요. 요 빵빵빵 돼 있는데, 그러니까 점 영오 이하로 이 유의확률이 나온 거는 다 여기 별표가 찍혀서 나옵니다. 어쨌든 지금 여기에는 지금 별표가 안 찍혀서 요것만 나왔으니까 보시면은 점 빵빵빵이면 A하고 C가 유의하다는 거죠. 또 빵빵빵이니까 B하고 C, 그 다음 점 빵빵빵 빵빵빵빵이니까 C, A, C, B, C, D, 그리고 빵빵빵이니까 C, B. 그러니까 C를 기준으로 A, B, D가 다 유의하다는 얘기예요. 그죠? C를, 그러니까 A, C가 유의하고 B, C가 유의하고 D, C가 유의한 차이가 났으니까 C를 기준으로 해서 A, B, D가 전부 다 어, 유의한 차이가 난다라고 보는 건데, 자, 그렇다면 C와 A에서 C가 A보다, 즉 여기 지금 I 빼기 J죠. 평균 차이 I 빼기 J니까 얘 빼기 얘입니다. C 빼기 A는 삼. 그러니까 C가 A보다 삼 점이 높다는 얘기고, 또 C가 B보다는 이 점이 높고 C가 D보다는 삼 점 오 점이 높아요. 그러니까 C가 A보다 삼 점, C가 B보다는 이 점, C가 D보다는 삼 점 오 점이 높게 나온 겁니다. 따라서 C가 예, 태도 점수가 가장 높기 때문에 마케팅 관리자는 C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이게 결론이에요. 예, 이거 일원 배치 분산 분석입니다. 일원 배치 분산 분석이고, 그동안은 요 사후 다중 비교가 한 번도 출제가 안 됐는데 요 사후 다중 비교가 이제 최초로 출제가 된 겁니다. 예, 이것도 뭐 저기 스터디 하면서 다 연습했던 내용이니까 뭐 어렵지 않게 다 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군집 분석의 개념과 활용 사례 두 가지. 예, 군집 분석은요, 자주의 조사 대상, 조사 대상을 각각의 특성을 토대로, 여기 조사 대상에서 이게 지금 이학식 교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브랜드를 조사하는 거는 사실상 아닙니다. 소비자 자체를 조사하는 거예요. 이학식 교재는 이게 브랜드라고 되어 있는데 이 브랜드를, 브랜드 자체는 조사를 안 되죠. 브랜드한테 뭘 물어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브랜드한테 물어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브랜드가 조사 대상이 되는 거는 아닙니다. 사람이 조사 대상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코멘트가 약간 좀 달, 어쨌든 그렇습니다. 각각의 특성을 토대로 유사한 대상끼리 묶는 다변량 통계 비법이 이게 군집 분석이에요.
자료를 그룹핑한다는 관점에서는 요인 분석, 판별 분석과 유사하지만 다음과 같은 차이가 있습니다. 요인 분석은 변수 자체를 묶는 거예요. 그런데 군집 분석은 조사 대상 표본을 그룹핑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판별 분석은요, 기존에 이미 구분되어 있는 집단의 특성을 설명하는 변수를 찾는 겁니다. 판별 분석은요, 이미 기존에 구분이 되어 있어야 돼요. 구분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이 집단이 구분되어 있는 그 변수의 특성들이 뭐냐? 그렇다면 새로운 대상이 들어왔을 때 이 대상은 어디로 구분이 될 거냐? 이거를 분석하는 게 그게 판별 분석인데 반해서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판별 분석은 모수, 모수 통계일 수도 있고 비모수 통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집단의 특성을 찾아내는 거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면 그게 모수 통계예요. 그런데 새로운 대상이 왔을 때 그 새로운 대상이 이 집단에 소속될 거나 저 집단에 소속될 거냐를 보는 관점이라면 그때는 또 비모수 통계가 되는 거예요. 이래서 판별 분석은 모수 통계로 볼 수도 있고 비모수 통계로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어쨌든 판별 분석은요, 이미 기존에 구분되어 있어야 됩니다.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구분이 된 특성이 뭐냐를 먼저 찾아야 되는 게 판별 분석인데, 군집 분석은 분석을 통해서 유사한 특성의 대상끼리 구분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요인 분석과 판별 분석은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거, 이것도 어, 어, 저기 정리를 해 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학식에 이제 에스피에스에스 뭐 이학식 최신판 오 판에도 이제 똑같이 쓰여져 있는데, 소비자들의 제품에 대한 태도를 의견 설문 자료를 이용해서 소비자들의 몇 개의 군집, 이건 당연한 겁니다. 이 목적 자체가 이거예요. 군집 분석의 목적 자체가 이래서 시장 세분화에 사용되는 게 군집 분석입니다. 그리고 한 제품 내 경쟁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 의견 조사를 통해서 유사 브랜드끼리 그룹핑한다. 이 유사 브랜드끼리 그룹핑하는 게 이 목적으로 쓰는 게 사실 다차원 척도법입니다. 다차원 척도법이 이 유사 브랜드끼리 그룹핑하는데 보다 더 적합한, 그러니까 포지셔닝 맵을 하는데 어, 가장 확실한 방법이 그루-, 저기 다차원 척도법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이학식 교재는 이렇게 쓰여 있는데, 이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설문 자체를 설문 자체를 특정 브랜드를 좋아, 얼마나 좋아하는지 자체를 설문에다 집어넣으면 그 특정 브랜드를 많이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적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겠죠. 따라서 많이 좋아하는 사람들을 별도로 그룹핑을 하고 적게 좋아하는 사람들을 별도로 그룹핑을 한다라고 하면 그렇게, 그렇게 되면 이제 유사 브랜드끼리 그룹핑이 되겠죠. 예, 이것도 말은 되기는 합니다. 되기는 하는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다차원 척도법을 해버리면 아예 포지셔닝 맵이 보다 더 확실하게 나올 텐데 굳이 이렇게 할 이유가 있을까요? 예, 어쨌든 어쨌든 어, 이학식 교재는 이렇게 두 가지 사례가 적혀 있다라는 거.
아, 그리고 이제 그 약술 네 번째 문제입니다. 요게 채설 교재에 나와 있는 문제가 그대로 출제가 된 겁니다. 오류 발생의 잠재적 원천 세 가지, 그리고 체계적 오차, 비체계적 오차. 자, 보시면 채설 교재에 보면요, 오류 발생의 잠재적 원천 그래가지고 총 일곱 개인가가 쓰여져 있어요. 자, 보시겠습니다. 측정 시점에서 응답자의 육체적 정신적 상태, 측정이 이루어지는 환경 요인의 변화, 측정 방법 도구의 불완전성, 측정 도구와 측정 대상 간의 상호작용, 측정자와 측정 대상의 상호작용, 측정된 자료와 분류와 처리 과정에서의 오류. 자, 보시면 이 내용 자체가 이게 전부 다 채설 교재에 쓰여져 있는 겁니다. 채설 교재에 보면 오류 발생의 잠재적 원천 그래서 총 일곱 개를 이렇게 써놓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거 보시면요, 이거 전부 다 요겁니다. 이 조사 현장 오류예요. 그리고 요거, 그러니까 마지막에 나와 있는 측정된 자료의 분류와 처리 과정에서의 오류, 요거는 자료 처리 오류죠. 요 자료 처리 오류를 제외하고 나머지 측정 시점, 환경 요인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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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요, 이건 전부 다 여기 지금 조사 현장 오류입니다. 예, 조사 현장 플러스 여기 자료 처리 과정 오류, 좀 요 오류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채설 교재가 조금 좀 그렇다라고 하는 이유 자체가 뭐냐 하면요, 이 조사 방법론 전체에서 발생하는 오류라고 하는 거는요, 지금 이것만 오류가 아닙니다. 실험 설계에서 외생변수 때문에 오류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 외생변수는 이 내적 타당성을 저해시키는 외생변수도 있고요, 외적 타당성을 저해시키는 외생변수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호손 효과, 존 헨리 효과 이런 것들도 있어요. 따라서 이런 것들에 의해 가지고 실험 저, 실험 설계 자체에서도 오류가 발생할 수가 있고요. 표본조사 과정에서 이 모집단 타당성 때문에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고, 불포함 오류, 무응답 오류 이런 오류 때문에도 오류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정 도구, 즉 설문에서 오류 때문에 조사 전체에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설문의 신뢰성이 결여가 되든 타당성이 결여가 되든 이러한 설문, 즉 측정 도구 자체에 의해서도 오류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오류들이 발생을 하면 결국 이러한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어, 조사 방법론 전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들에는 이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오류 발생의 잠재적 원천 그래가지고 채설 교재 총 일곱 가지 쓰여져 있는 거는 지금 요것만 쓰여져 있는 거예요. 이거 말고도요, 이런 것들이 다 조사 방법론 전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들입니다. 다만 여기 문제에서 보면은 측정 과정, 예, 측정 과정이라고 했으니까 측정 과정이라고 하면은 뭐 이, 이, 이게 맞을 수도 있겠죠. 뭐 그렇게 좀 위안을 할 수도 있을 거지만 어쨌든 조사 방법론 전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 또는 오차는 얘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이 다 있다라는 거 기본적으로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체계적 오차, 비체계적 오차는 예전에 문제가 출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이거는 참고로 이군의 교재에 쓰여 있는 걸로 어, 설명을 드렸는데, 체계적 오차는 예, 이건 그 사격할 때 가늠쇠 가늠자 조정하면은 이제 되는 게 이제 체계적 오차고요. 비체계적 오차는 이 탄착군이 형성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가늠자 가늠쇠만 가지고 해결이 안 되는 게 그게 비체계적 오차입니다. 따라서 비체계적 오차가 발생을 하면 신뢰성 자체가 의심이 되는 거고요. 체계적 오차가 발생하면은 타당성에 의심이 생겨가지고 개선을 하면은 개선이 되는 게 그게 체계적 오차다. 예, 이렇게 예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 다음에 층화표본 추출, 예, 층화표본 추출도 이게 이천십육 년도에 출제가 됐던 내용입니다. 그때 이미 충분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 일 학년 사천 명, 이 학년 삼천 명, 삼 학년 이천 명, 사 학년 천 명으로 구성이 됐을 때 각각 이런 이질적인 계층을 이룰 때 각각의 층에서 사백 명, 삼백 명, 이백 명, 백 명씩 요렇게 뽑아내는 거, 이게 층화 샘플링이다. 비례층화는 각층의 크기에 비례해서 표본을 추출하는 겁니다. 여-, 그러니까 여기서 사백, 삼백, 이백, 백 요렇게 뽑아내는 게 비례층화고요. 불비례층화 또는 할당층화라고 하는데 요거는 어, 각 계층의 분산을 고려해서 표본수를 연구자가 할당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일 학년은 학교 생활이 짧아서 의견 차이가 없고 분산이 적고, 사 학년은 의견 차이가 많다고 생각하면, 즉 분산이 크다고 생각하면 사 학년에 더 많은 표본을 할당하여 뽑아내는 방법이 요게 불비례 층화입니다. 다만 불비례 층화는 계층 내 분산까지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좀 어려운 샘플링이다. 자, 할당 표본 추출과의 유사점과 차이. 구분된 계층을 기준으로 표본을 추출한다는 점에서는 둘 다 유사한, 어, 표본 추출 방법입니다. 자, 그런데 차이점이 뭐냐? 층화 샘플링은요, 이미 구분된 계층에서 계층 크기와 분산을 고려해서 확률적으로 표본을 추출합니다. 그러니까 이 대학교가 이렇게 이미 학생들이 이렇게 이미 돼 있어야 돼요. 예, 이미 구분된 계층 내에서 이미 이렇게 구분이 돼 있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비례든 불비례든 뽑아내는 게 그게 층화입니다. 그런데 할당 샘플링은요, 연구자가 의도적으로 집단을 세분합니다. 이 안에 들어가 가지고 연구자가 의도적으로 장학생, 경고생을 의도적으로 구분을 해가지고 거기서 비확률적으로 뽑아내는 게 그게 예, 그, 어, 할당 샘플링이에요. 그리고 층화 샘플링은 모집단에 대한 사전 정보가 있어야 됩니다. 즉 학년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다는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할당 샘플링은요, 연구자가 스스로 설정한 변수로 모집단을 구분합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경고생, 장학생으로 구분해야 되겠다. 이 자기가 스스로 설정한 변수를 가지고 자기가 인위적으로 들어가가지고 들어가가지고 경고생, 그 장학생을 구분하는 거예요. 때문에 사전 정보가 없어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층화 샘플링은 하나의 요인으로 구분된 계층에서 표본을 샘플링하는 겁니다. 근데 할당 샘플링은 연구자가 여러 개 변수를 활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장학생, 경고생으로 구분할 수도 있고 남학생, 여학생 이렇게 구분할 수도 있고 뭐 기타 여러 가지 다양한 변수로 구분할 수도 있는 게 그게 할당 샘플링이다.
예, 이미 예전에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 자료, 이 차 자료의 적합성과 정확성. 예, 이 차 자료의 이점은 예, 요렇게 이제 이군의 교재와 최서일 교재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예, 적합성, 상사성이라고도 합니다. 예, 얼마나 맞아 떨어지나, 서로 잘 맞아 떨어지느냐 이 얘기인데, 자료의 수집 목적과 자료 구성이 현재의 연구 문제와 얼마나 유사하느냐, 얼마나 맞아 떨어지느냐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조사했던 브랜드 선호도가 브랜드 애호도인지 재무구매 의도인지 추천 의도인지를 분명하게 구명을 해야 된다. 그리고 측정 단위와 범위가 연간인지 월간인지 주간인지도 검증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 차 자료라는 게 예전에 조사했던 자료잖아요. 그 예전에 조사했던 그 자료에 들어가는 다양한 내용들이 얼마나 지금 현재 조사하려고 하는 것과 잘 맞아 떨어지느냐, 그거를 보는 게 적합성이라는 거고요. 예, 정확성은 예, 얼마나 오차가 있느냐 이거죠. 예, 이천이십 년도에 이마트 선호도가 사 점이라면 이게 얼마나 정확한 것이냐 이겁니다. 이 연구자 스스로 수립한 자료가 아니어서 직접 정확, 정확성을 직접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이제 여러 소스로부터 자료를 수집하고 이를 서로 비교하거나 사전조사를 통해서 정확성을 검증해야만 된다. 에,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천이십일 년도 시장조사론 기출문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예, 시장조사론 이천이십일 년도 시장조사론도요. 어, 군집분석이라는 그 문제 하나 빼고 나머지는 다시 모두 다 재출제된 문제입니다. 예, 그 시장조사론은 재출제 빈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기출문제만 잘 분석을 해도요, 충분히 뭐 반타작뿐만 아니라 충분히 칠십, 팔십 점도 받을 수 있는 게 그게 시장조사론입니다. 예, 앞으로도 시장조사론 조사, 어, 공부하실 때는 기출문제부터 먼저 확실하게, 어, 분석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산 문제는 반드시 꼭 풀어보셔야 됩니다. 시청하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죠. 이천이십이 년도 기출문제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